방탄소년단의 군 문제, 하이브 주가에는 영향 안 미칠 거라면서요. 비티에스가 찐 방탄회식에서 사실상 단체 활동 잠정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주가에 다이너마이트 터지고 버터처럼 녹는다네요. 장중 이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역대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하이브 측은 활동 중단이 아니다 라고 얘기했지만 정말 활동 중단이 아니라면 왜 굳이 눈물까지 흘리냐는 반응입니다. 다른 아이돌들은 일 년씩 이 년씩 공백기를 가져도 중단이라고는 안 한다면서요. 챕터 일을 마무리한다는데 찐 방탄회식에서 비티에스가 속마음을 털어놓죠.
방탄소년단의 챕터 투로 가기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기조의 변화가 확실히 필요한 시점인 것 같고.
뭐 각자만의 타이밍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도 듣고 계신 여러분들도 각자만의 뭔가 계기나 이런 상황들이 있을 거고, 근데 그 시기가 저희한테 왔어야 됐었는데 저희가 끌고 간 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맞아 맞아.
애진작에 왔었어야 됐어.
그리고 우리가 좀 한 몇 배로 더 힘들었던 거는 우리가 이때까지 단체로만 집착을 많이 했었어.
그렇지.
너네가 얘기했던 것처럼 기계가 되어버린 느낌?
숙소도 계약 만료고 여러 변수들 이제는 어쩔 수 없다고요. 그러면서 개인적으로 시간을 보내고 돌아오겠다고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각자 시간 가지면서 성장을 해서 여러분들 앞에 돌아온 날이 분명도 있을 거고 그래가지고.
비티에스 컴백으로 두근두근했던 주주들 충격받을 만합니다. 사실 이미 해체를 예상했다는 반응도 있습니다. 이번 앨범 프루프가 챕터 원을 마무리한다는 anthology 형식의 앨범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투자자에게 중요한 이슈를 하이브가 아니라 방탄 측에서 얘기한다? 미리 얘기하지 않은 건 미국이었으면 완전 소송감이죠. 협의가 안 됐다는 거면 더 큰 문제고요. 그전에도 멤버 간 사이가 좋지 않은 건 아니냐, 회사와 이견이 있는 건 아니냐, 군입대와 별개로 올해 투어는 돌 수 있는데 왜 안 도는 거냐는 우려 섞인 추측이 계속 나올 만하죠. 하이브 측은 여태까지 내내 방탄에만 기대는 건 아니냐, 방탄 군대 가면 하이브 망하는 거 아니냐는 말에 반박하려고 온갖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드디어 아미에 들어가는 거야?
이번 주가 폭락으로 그런 말을 부정하기는 어려울 수 있겠네요. 비티에스의 가장 큰 수익원이었던 단체 투어가 없다는 가정에 내년 영업이익이 반토막 난다고 추정했고요. 유안타증권도 올해 영업이익이 추정치 대비 삼십삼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아직까지도 하이브에는 넥스트 방탄이라 할 게 썩 없거든요. 세븐틴은 방탄의 오분의 일, 투바투, 르세라핌도 아직 애매합니다. 방탄소년단의 활동 중단 선언에 뼈아픈 건 팬들뿐만이 아닙니다. 개인 주주들, 투자자들, 하이브 모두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죠? 이상 스튜디오 퍼즐이었습니다.